네, 안녕하세요. 노가다의 신입니다. 아, 오늘은 씨엠아지트에 올라온 십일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가 좀 중요하거든요. 예, 요즘 매일매일 레전드를 쓰고 있는 리니지W가 또 어떤 상품을 이번 주에 팔아먹을지, 예, 업데이트 뉴스가 아니라 사실상 상품 카탈로그 보는 느낌이에요. 예. 엔씨게임 하면 업데이트 하루 전에 이렇게 카드 뉴스처럼 상세한 내용 없이 내일 진행될 업데이트를 좀 미리 볼 수 있는데, 우리 린저씨들은 매주 수요일 정기점검 전날이 정말 무섭습니다. 무슨 패키지를 팔아먹을지, 어, 뭐 이거 안 사면 또 나만 뒤처지는 느낌이 나는 패키지를 교묘하게 팔기 때문에 항상 수요일이 좀 두려운 마음이 큽니다. 다른 게임들은 무슨 이벤트를 할까 하고 볼 텐데, 저는 일단 걱정이 앞서고요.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라플시아 쟁탈전이라고 매주 금요일 여덟 시에 마을 의뢰 게시판에서 이벤트용 퀘스트를 수락받은 다음에 오크숲 및 오크성으로 이동하여 미션을 진행하세요. 뭐 매주 금요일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상시로 하는 업데이트 같습니다. 뭐 아니면 뭐 이벤트로 기간이 있거나 특정 지역 몹들이 이제 젠되는 것 같고, 내려보면 보스도 뜹니다. 뭐 네크로스한테 네크로스의 로브, 강철만화 지팡이, 지식각반, 어, 미티어 스트라이크로도 나오네. 밑에는 또 오르쿠스가 나오고요. 오르쿠스의 비츠, 아, 미스릴 대검, 완력각반, 블로우 어택, 칼투란도 나옵니다. 칼투란의 가더, 칼투란의 각반, 칼투란의 망토, 칼투란의 벨트. 아, 무슨 칼투란 세트네. 뭐 이런 이벤트는 서버 사람들 다 모이는 곳이기도 하고 아직 초반이라 보스몹이 좋은 템을 드랍한다고 해서 뭐 라인들이 통제를 하거나 이벤트를 참여 못할 일은 없지만, 그래도 이제 보스한테 붙어서 이제 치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. 그리고 아래 내려보면 라플시아 쟁탈전이라고 하는데, 뭐 쟁탈전 시간 동안에는 오크숲 영지 안에 있는 몹들을 잡으면 오크 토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크 토템으로는 아, 용기상인한테 용기를 토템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용기를 비싸게 만들어 놓고 하루에 살 수 있는 수량 제한을 해놓은 게 뭐 이런 이벤트를 참여 유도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인간적으로 용기는 너무 비싸죠. 두 번째는 컨텐츠 개선. 아, 드디어 거래소 최저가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광석 최저가가 삼 점 오 다이아라고 되어 있는데, 판매 금액으로 좀 싼 거부터 보려고 해도 없거든요. 이거는 뭐 오늘 네 시간 점검할 때 좀 해주지. 아, 정기 점검까지 밀어놓고, 어, 이제서야 해주네요.
아래는 밸런스 개선, 전반적인 보스 몬스터 아이템 드랍률이 소폭 상향됩니다. 대폭 상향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제가 하는 서비 에바 칠 서비인데 여기 분들은 보탐 챙겨가면서 계속 잡고 또 대만 사람들이랑 전투도 하고 다이아랑 아덴 써가면서 열심히 잡고 있는데 템이 나오는 걸 못 봤습니다. 영웅템이랑 뭐 전설템은 둘째치고 희귀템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걸 소폭 상향이 아니라 어, 대폭 상향해줬으면 좋겠고요. 보상 아이템도 뭐 희귀 무기 제작 비법서가 드랍 됐었는데 뭐 희귀 제작 비법서로 드랍이 바뀐다고 하고요. 여왕개미도 장신구 제작 비법서였는데 뭐 영웅템 제한 없이 만들 수 있는 영웅 제작 비법서로 드랍이 된다고 하네요. 뭐 나와야 말이지. 세 번째는 spellbook 제작 추가. 어, 이제 스킬을 제작해서 배울 수 있게 만들어 줬습니다. 뭐 제작 재료나 방법은 이제 상세하게 안 나왔는데, 어, 과금러들은 서버에 이제 이런 특정 스킬들이 매물이 없어서 못 배우는 경우도 많고, 있다고 해도 이제 무소과금러들은 비싸서 못 배우거든요. 예, 지금보다 좀 배우기 쉬운 업데이트라면, 어, 환영합니다. 네 번째는 신섭이 또 나오네요. 예, 군터로 오픈하고, 아, 이게 신섭만 계속 내놓지 말고 지금 특정 서버 각 월드 십이 서브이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거기부터 좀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뮤 오리진이었나? 아무튼 그거는 서버가 수백 개던데 얘네가 이제 악세 같은 과금 요소 빼더니 질보다 양으로 승부할 생각인지 나중에는 리니지에 있는 엔피씨 이름 다 따서 나오겠네. 다섯 번째는 원격 플레이 퍼플온. 어, 이거 지금 컴퓨터로 게임하시는 분들 팀뷰어 같은 걸로 밖에서 폰으로 조작하는 거 좀 불편했거든요. 이거 나오면 좀 더 편하고 렉 없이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게 초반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대기열 있는 서버 하시는 분들은 좀 안정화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괜히 튕겼다가 대기열 걸리면 게임도 못하니까 조금 지켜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는 필드의 무법자. 어, 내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보스몹 젠 시간이 두 배 빨라진다고 합니다. 아까 보스몹 템 드랍률 올린 거에 묶어서 얘기 좀 해주지. 아, 괜히 업데이트 많이 하는 척하고 있죠. 예. 아무튼 템들 얼른 좀 많이 풀렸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이제 템 시세가 조금 떨어지고, 어, 싼 가격에 무소과금러들도, 어, 좋은 장비를 찰 수 있으니까. 일곱 번째, 출첵판이 바뀌었습니다. 내일 당장 바뀌는 거 아니고 이십 일부터 시작한다고 하네요. 예, 아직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 못 받은 사람들이 있어서 좀 여유를 두는 것 같고, 이번 혜택 보상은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인데, 뭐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로 제작되는 아이템들을 좀 봐야겠지만 제이의 아, 미스릴 페어리 날개 사태가 아, 또 날 수도 있습니다. 미리 체크해서, 어, 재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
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어, 업데이트라고 써있지만 신규 상품 안내죠. 예, 이거는 그냥 한 번씩 쭉 읽어볼게요. 다이아 이천 개 주고 사백 마일리지, 용기의 물약 오십 개, 전투 강화 주문서 육십 개, 어, 축준 삼십 장 있는 패키지가 하나 있고, 또 세린의 우호도 패키지, 이거는 다이아 이천 개 주고 사백 마일리지에 힘의 티끌 열 개, 힘의 조각 여덟 개입니다. 이게 얼마씩 나올지 모르겠는데, 어, 일단은 내일 지켜봐야겠죠. 그리고 페일러의 고급 카드 패키지, 이것도 좀 기간제로 판매하는 패키지 같고요. 어, 다이아 천이백 개에 뭐 이백사십 마일리지, 마법 주문서 상자 열 개, 아, 고급 등급 카드 선택권 하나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삼만 삼천 원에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세린의 주문서 조각 패키지 변신, 어, 서버당 사 회 구매 가능하고, 상급 변신 뽑기 십일 회, 알리사의 스프 오십 개, 정강 오십 개, 세린의 주문서 조각, 이것도 조각으로 갖다가 뭐 만드는 거 있나 보네요. 어, 내려보면 동일하게 이제 마법 인형 패키지가 있고요. 동일합니다, 다. 야, 이게 세린의 주문서 조각, 이걸로 또 만들 수 있는 템들이 있는데, 보면은, 어, 조각 여섯 개로 축제, 축대이, 그리고 한 개로는, 어, 경제를 스물한 개나 줘. 오, 엄청 많이 준다. 스물한 개. 그리고 무기 마법 주문서 일곱 개. 어, 저젤이랑 저데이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십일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한번 읽어봤는데, 야, 얘네 무슨 업데이트 뉴스에다가 댓글창 막아놨네. 이거 up 버튼이랑 다운 버튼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잠깐 볼까요? 다운 버튼이 얼마나 올라갔나? 다운 버튼이 굉장히 많네요. 댓글을 좀 막아놓은 게 좀 아쉽습니다. 여기 있는 댓글 읽어보면 정말 재밌는데, 아, 댓글을 좀 막아놓은 게 좀 아쉽고, 그리고 많은 분들 예상하셨던, 어, 최악의 상황, 어, 장비 뽑기나, 어, 재료 패키지는 일단 안 나왔고요. 그래도 아직 방심하긴 이릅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버그와 함께 레전드를 쓰고 있는 리니지W, 예, 언제 장비 뽑기 같은 상품을 내놓을지 모르니까 방심하지 말고, 어, 지켜봅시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